악기를 가지고 소리를 직접 할 건데요. 그게 바로 가야금 병창이라고 합니다. 저 혼자서 이제 가야금 연주를 하면서 노래를 하는 게 바로 고수들이 흔히 말하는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다 한다고 하는 말이거든요. 저 혼자서 두 가지 일을 다 하는 건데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추임새라고 다들 알고 계시겠죠? 네. 얼씨구 좋다 잘한다. 제가 소리하는 중간중간에 얼씨구 좋다 잘한다 예쁘다까지 이렇게 추임새를 여러 가지로 넣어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노래를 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. 얼씨구 좋다 좋다. 잘한다 잘한다. 마지막으로 예쁘다. 감사합니다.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전통 병창 소리곡으로 춘향가 중 사랑가 이렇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얼씨구 하면 좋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씨구
좋다.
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정이 점점 깊어가니 하루난 도련님이 춘향을 다리고 사랑가로 노시었다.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둥둥 네가 내 사랑이지야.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우리 둘이 사랑 닦아 생사가 아니 되어 한 번 아차 죽어지면 너의 혼은 꽃이 되고 나의 넋은 나비 되어 이 삼월 춘풍 시절 잊고 송이를 내가 두 날개를 쭉 벌리고 올라올 춤추거든 네가 나린 줄을 알려문나. 감사합니다. 다음 곡으로는 이제 박귀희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내 고향의 봄이란 민요예요. 이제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추임새도 많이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
나보세 가지가지가 봄빛이요 꽃피고 벚꽃 세우는 우리 반 머리에 풍년일세 얼얼얼얼얼 상산이요 얼얼얼얼 상산이요 얼얼얼얼 상산이요. 얼씨구. 얼얼얼얼 상산이요. 연분 홍갑상하는 실바람 불어서 한들한들 가락지 구름에 타고 잘노나 어울려 멋이로세 얼얼얼얼얼 상산이요 얼얼얼얼 상산이요 얼얼얼얼 상산이요.